리얼레이스 경주 예측 11월 22일 토요일 실시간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부터 볼게요. 서울 1경주 실시간 번호는요. 4번, 3번, 2번, 6번, 5번, 4, 3, 2, 6, 5 이렇게 5마리입니다. 어제 사전 예측에서 9번하고 1번이 제외되고 2번하고 6번이 들어와 있고요. 자, 어제 4, 9, 1 보다가 오늘 좀 상태들이랑 이렇게 보면서 6, 5를 좀 넣고 1을 뺐습니다. 자, 1경주 설명 좀 해주시죠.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선행을 나가는 거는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이제 그거부터 해야 되는데, 앞이 빠른 금적산이 빨라요.
네.
빠르기는 선행을 가도 되고 아니면 선입을 가도 되는데, 이게 만약에 장추열 교수가 조금 늦발하더라도 상관은 없어요.
금적산 장추열 기수 타고요. 그쵸.
그러면 지금 여기서 기습선행 갈 수 있는 말이 더킨로즈.
5번 더킨로즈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은 선행 아니면 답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선행 쪽으로 붙으려 할 거예요.
조인권 기수. 그쵸.
그러면 둘 다 빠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1번이 갈 곳이 없어져요.
자, 1번 스톰라이트 유승환 기수 타는 말 어제는 봤었는데 오늘 좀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제일 눈에 거슬리는 게 운주 클리너가 제일 눈에 거슬린데,
자, 운주 클리어 문세영 기수가 타고요.
예, 뭐 기수는 솔직히 뭐 문세영이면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1, 2등 하는 기수인데 여기서 뺄 수 있을까 막 생각을 해봐요.
네.
한데 마방에서 아직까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솔직히 김동철 마방에서 6.8%인데 6.8%의 복승률을 가지고 있고 말이 빠른 것도 아니고 출발이 느려요. 그러니까 이샘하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타이밍 안 나와버리면 굳이 들어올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자, 스타트가 아직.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좀 이 말이 좀 스타트가 좋은 말이면 생각을 좀 해보겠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재성불로 이후 정우주가 타는 말 2번.
2번 재성불로.
자, 이거는 일단 같이 느려요. 같이 느린데, 자, 주행검사 때 성적으로 했을 때는 이 말이 앞쪽에 붙어가지고 그래도 모래를 덜 맞고 그래도 쳤단 말이에요.
네, 그랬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렇게 넣으면 뒤로 빠지기 때문에 앞에 서지 않는 이상 답이 없어요. 그럼 앞쪽에 조금 빠른 말이 스톰라이저 1번,
1번 스톰라이트,
그 다음에 5번,
5번 더킨로즈,
그 다음에 뭐 엑스텐도 좀 느리진 않을 것 같고.
네, 엑스텐까지.
그러니까 뭐 이 말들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5번이나 6번 같은 경우, 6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수가 좀 그렇게 돼요. 애매해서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이혁 기수나 뭐 했는데 정재희 기수가 이걸 탔을 때는 출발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정재희 기수가 말을 못 탄다는 보다는 출발해서 그만큼 뽑아낼까 그게 관건데.
그쵸. 스타트를 이만큼 뽑아낼 수 있을까 좀 고민이긴 합니다. 이것도 이혁 기수가 탔을 때 1분 2초를 뛰었었는데
그
엑스텐
지금 배당으로 봤을 때는 4번 아니면 9번인데,
네, 4번 그리고 9번 스마트혜성 최범 기수가 타죠.
자, 일단은 이 말도 어느 정도 발걸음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이 말은 여기서 지금 4구 단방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말을 더 늘리는 게 아니고 4구 단방에다가 만약에 올라오거나 아니면 9가 자리를 못 잡거나 하면 앞쪽에서 활동하는 5번이나 올라올 수 있는 말이 6번 정도.
5번, 6번.
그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 4구 단방으로 딱 보거나 아니면은 6호까지 해가지고 좀 보거나 이렇게 하겠습니다. 4구 단방을 보거나 아니면 6호를 좀 붙이거나 해서 배팅 가보겠습니다. 자, 1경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